이게 지금 세 번째 맵인가? 두 번째 맵선
예, 맵선팩과 잡치면 세 번.
두 번째.
포함 세 번째지? 오케이. 뭐 할 거냐?
음.
오케이. 안 바꿀게 진짜. <laughs> 진짜로.
<coughs>
안 바꾼다고. 아, 맞아. 아니, 우리 팀 픽이 이상해.
오늘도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 반갑습니다.
브론즈 겐지 간다.
캐논의 원거리 모드를 시험해보지.
다이아 윈스턴 간다.
임무 하나 더? 안 될 거 없지.
어, 우리도 아까 저랬는데.
너, 그건 좀. 저는 올드 진스라서.
아우 yeah. Dancing machine. 어 예.
상대도 윈스턴이에요. 방벽.
어머, 어머, 위버다. 아이고.
힐 밴 넣어놨고.
힐 밴 어디?
모르겠어요. 맞은 거 같... 아니다.
힘들다.
안 맞은데 안 맞은데?
세세대 맞? 어, 이게 안 돼.
으시다. 심해가 나왔네요?
끝내지.
응, 아까 있었어, 아까 있었어.
아,
뭐야, 이거. 던졌는데?
심해 쓰는 픽이 심해 쓰시는 거구나.
뭐야?
응? 밑에 사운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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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로 가?
힐 밴? 밑에 있어요. 일 층.
한판 한판 대체하면 돼요.
그건 올라올 거예요. 어? 윈스턴 빠지는 사운드인데?
메인에 저거.
윈스턴 바꿨어요.
네, 챔프 바꾼, 챔프 바꾼다.
디바 나올 것 같은데, 이러면.
아, 야, 야.
위도 나왔어요.
위도, 챔프 다 바꾼다.
윈스턴 빠지고 다른 거?
호그 나왔네?
호그다.
호그 나왔다. 호그.
사운드가.
어, 호그.
호그 재워놨거든요? 힐 밴?
호그, 호그, 호그 피. 가게. 호그로 고.
그랩 조심해요.
구슬 빠져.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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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윈스턴 일로 빠질 수 있었나? 나이스.
나 살려줘, 살려줘.
어, 제발.
나이스.
이 층에, 이 층에.
호그, 호그 밑에. 호그 힐 밴 넣어놨어요. 호그 힐 밴 웬만하면 고정할게요.
이거 좀 더 빠졌다 왔어. 이거 아래, 아래, 아래.
이거 아래 호그 돌았거든요, 뒤로.
호그 볼 수 있나? 호그, 호그.
나이스.
어, 키리코, 키리코.
하나 위치 확인해주세요.
어, 그냥 올라가서 같이 가네.
어, 이게 사네.
저 윈스턴님 쪽에 붙어 있을게요.
네.
저 나노 곧 차거든요? 나노 겐지로 가고.
이, 나노 겐지로 가면 된다. 아, 야, 야.
네, 나노 겐지.
이렇게 되잖아.
어이?
어, 잠깐만요.
어, 제발 살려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 어, 나, 아이고.
어, 어.
와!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찾았다.
뭔 일이야?
불사 던지러 갔다가 죽었네.
아니, 이거 내가 그냥 땅에 처박혔네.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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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아이고, 저 죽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이럼 나노 윈스턴 갈게요.
어, 나이스.
나이스.
나노 윈스턴?
키리코, 키리코.
네, 겐지 써갖고.
나 안 줘도 될 것 같아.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필요할 때 콜하세요. 제가.
오케이. 여기 힐이 있다. 어이? 빠졌다.
키리, 키리.
피 빠졌어요. 방울도 빠졌어.
빠지죠?
가는 중. 뒤로 한번.
와.
아이고, 딱 가는 중이었어.
아니. 아, 자꾸 끌려.
이거 훅 빠졌어요?
붕.
아이고.
아이고, 이거 빠져야겠는데? 정크궁까지.
저거,
어우야.
아이고, 끌렸다.
한타 빼, 한타 빼야 될 듯?
죽을게요, 이거.
음, 근데 정크공, 이도공, 나무, 가든. 호구공이랑 키리코공 주셔.
그래 빠졌고.
네, 아직 원일이에요, 파티.
어, 이거 부셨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좀 써야 돼, 써야 돼. 아, 아이고.
아니, 나 부셨는데. 저기 덫이 걸렸어.
아니, 공.
개할만.
아, 호건, 호건, 호건.
호그 원.
어, 어, 이제.
피, 호우 딸피, 호기.
아, 뭐야, 위도 어디야?
위도가 너무 프리.
까비.
아, 저 뒤쪽에 있었구나. 까비.
아니, 나, 나 아무것도 못하고 두 번 다 끌려 뒤졌는데?
공 빨리 쏘고 갔다 와야 돼.
오케이. 그럼 제가 한번, 한번 노려볼게요. 뭔 말할?
네.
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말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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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층, 이 층 올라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고, 오고, 방 안에. 그래, 빠졌어요. 뭐야, 위도.
어, 잠깐만. 어, 여기 더 있었네? 이 번, 이 번.
뒤에, 뒤쪽, 뒤쪽에?
위버 여기 어디?
아이고.
어, 뭐야. 이번 필, 이번 필.
위도 호그. 호, 그래, 빠졌어요? 궁 썼다.
으!
우리, 우리 윈스 날아가는.
으!
우와!
위버. 어, 나 그냥 집에 온 김에 바꿔서 갈게.
아이. 네. 어, 이러면 나노 겐지 배울까. 오, 그랩 조심.
나눠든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위도우 어디? 위도우 딸피다. 위도우, 나이스.
잠깐만요. 아나 가는 중이에요.
지금 힐 없어요? 가는 중.
아, 필이, 이거 필. 필. 아, 이거.
아니, 왜 안 날아?
에임이 안 나네. 필 봐야 돼, 필 봐야 돼.
왜 바뀌었는데?
응. 아, 갑자기 순간 떨려가지고 안 나네. 응.
위도 정면에. 오, 아이고, 아이고.
와.
아이고, 위도 공이다, 이거.
죄송해요.
아이고.
어?
위도우 쪽 봐줄 수 있어요?
아이. 여기
네, 거점
매,
밑에 있어.
홀딩.
매, 매트릭스, 매, 매트릭스 말고.
저 호그가 있어가지고.
거점 홀딩 준비해야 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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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한번 빠졌다. 여기, 여기, 여기.
나 매트 켜준 거야.
나이스. 이거 밥 재울 거 없어서 밥에다가 나눠줘도 괜찮을 듯. 밥 잘 들어가네. 그 최대한 각 봐볼게요.
아, 그냥, 팔리는 정도로 하는 게 나아요.
네.
타이어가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차에 있어.
네, 있을 것 같아요.
무조건 있을
일 층에 호그 와요? 네, 빠졌어요.
어?
이, 네,
뭐야, 더 걸렸어?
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일로와, 그러면. 어?
호그님 어디로 가요? 호그님 글로 가요? 이번이 빠질 수 있,
디바님 살.
제발. 어? 아이고.
<laughs> 죽었어.
아이고, 나한테 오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어, 걔 난장판이야, 진짜.
어, 헤드 한 번만. 좀 걷다. 나도 같이 걷다.
뭐야, 저쪽에 솜브라. 나이스.
응.
뭐 할까요, 저?
자신 있는 거.
네, 하고 싶은 거 하셔도 돼요. 저는 그냥
아, 하고 싶은 거 해도 돼요.
상대 보고 바꾸면 돼요.
이러면 제가 심해를 해, 해드릴게요.
참고, 라마트라 한 시간도 안 해봤다.
그거 그냥, 이거 뭐냐, 방벽 깔고, shift 들고, 뚜시뚜시 하다가 이제 치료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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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최강찐다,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어. <laughs> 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안 되겠다. 윈스턴으로 이, 이걸 해야겠다. 만만한 거 하겠습니다, 그냥.
그리고 왼쪽 저기다 해드릴게요.
만만의 콩떡 하겠습니다.
네.
이거, 이거 호구, 호구, 상대.
야, 킬이 여기 있는데?
오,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난 저거 미는 중, 화면 미는 중.
솜브라도 있네. 솜브라 어디였지?
토르비욘.
솜브라 정면에 이 층에 있어요.
토르비욘, 솜브라.
메인의 바티.
아, 티와
호그 여기 이 층에.
호그 사운드. 호그 이 층에 있어요?
호그 이 층에 있어.
어, 저기, 잠깐만.
토르비욘 간다, 토르비욘 간다. 토르비욘 간다.
저, 윈스턴이 케어하러 왔어요?
토르비욘, 토르비욘.
아! 두 명이서 오네.
아이고. 신이 케어하러 왔어요.
왼쪽, 왼쪽 이 층.
오, 아파!
네!
왼쪽 이 층.
아, 이거 뚝배기 다 나와.
뭐야, 안에 톨, 포탑이 있어요. 뭐야, 킬이?
뭐야, 뒤쪽에 키리. 나이스.
다시, 다시 빼면 될 듯? 상대.
불사 빠진 바티스트.
어, 뭐야, 포탑. 아유, 안에 있네?
어, 여기 이 층.
알겠어, 알겠어.
나이스.
깜짝이야.
나 손가락 지나갔어, 일로.
네.
아이고.
아이고.
어, 우리,
근데!
아이고. 아이고.
아, 큰일 났다.
끌려가지고 뒤졌다.
나 큰일 났다.
솜브라.
어, 그래, 빠졌어요?
안 되겠어.
벌써 빠졌.
호그 정면에서 또 그래 바꿔요. 어, 뭐야.
어씨, 그때 모, 모기가 있어갖고.
아, 어, 어, 내 걸려.
아, 개 아파.
솜브라 사운드.
호구도 그래.
아, 이게 저기
원래기지? 내 걸려.
호그, 호그, 호그,
호그, 호그, 호그, 호그, 호그.
오, 우리, 우리.
어, 끌렸다.
<laughs>
방어.
와우, 녹아버렸어.
아이고.
어, 어, 나 없어? 나 못 가?
네.
어, 못 가. 아, 죽여, 죽여줘.
아니, 뭔데 아직도 모기가 있어?
뭐야, 여기 솜브라.
어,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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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나이스.
깜짝이야.
이엠피 빠졌어요.
네.
음.
호그공 있을 거고, 있을려.
호구 빠졌다.
음, 초월만 쓰고 바로 바꿀게.
네.
야타 왼쪽.
그, 방 안에 키리코?
호그 어디 있는데? 어디 갔지?
그렇지.
키리코 컷, 키리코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뭐야?
아이고. 정면 가볼까요, 이거?
네.
나 가도 돼?
뒤에 솜브라?
아, 잠깐만, 나 개 아픈데?
나 밀어, 밀어, 밀어.
잠깐만, 이거, 아리, 아리, 김래호 여기 있는데?
야, 여기 내려오세요.
아, 끊었어, 끊었어.
뭐야, 이거.
아니, 개빨라.
아이고, 공, 공, 공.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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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호피.
잠깐만.
앞에, 앞에 정리만 하면 돼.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리 아파?
호급해, 호급해.
오케이, 피.
나이스. 솜브라, 솜브라. 나이스.
나이스.
<laughs> 뭔데?
나이스 밀었다. 오, 좋아요.
김재가. 제가 밀게요.
이거, 아, 잘했어.
아닌데.
제가 밀게요, 제가 밀게요.
밀어, 밀어주세요.
정말 어디 갔는데?
이렇게 봐.
정말이.
비인성 위에 있을걸요?
나이스.
제 에임이 못 따라가요.
나이스. 키리코 잡아, 키리코 잡아.
에 여기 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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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어, 주바님한테 붙을게요. 아이고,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바티 있는데.
여기 있지. 호르랑 같이.
아, 코를 여기 숨어 있었구나.
뭐야, 호구. 아이고.
못 탔음! 야, 저거 바티, 어, 잡았네?
오. 나이스. 우리 애쉬님 살 수 있나?
네, 힐러 없어요?
죽을 텐데.
오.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토비 토비.
호르 개피, 나이스.
완전 짱 멋진 매트였다.
애쉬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에? 저요?
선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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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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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키리코 도착, 키리코 도착, 키리코 도착.
와, 이거 터지네? 나이스. 뒤에 바티 궁 있어요. 나이스, 바티컷. 어, 뭐야. 아, 아, 이긴 거구나. 깜짝이야.
어, 끝난 거 아니야?
끝난, 한, 한 판 남았어요.
한 판 남은 거 아니에요?
그 리장타워는 그거였고.
역삼판.
그렇군.
왕의 길, 지브롤터.
어, 아니.
아닌가? 왕의 길 후에 뭐, 아, 안 했나요? 아, 아닌가?
아니, 아니, 한 판 더 해야 돼요. 한 판.